아, 제발 부탁이야. 너네끼리 싸워. 고맙다. 고맙다, 연마. 뭐야, 이걸 봤어? 얘 이상해. 얘는 핵이야. 얘는 핵이다. 핵이야, 핵이야. 아, 몰라. 아무튼 핵이야. 아, 몰라. 아무튼 핵이야. 아주 그냥 오늘 킹전자산이 뭐고 다 그냥 다 뜯어버려. 다 그냥. 양꼬치 사먹. 아, 뭐야, 여기 왜 많이 와, 여기를. 옥상을 살짝 보고 옥상에 총이 없는 걸 보자마자 문을 열고 들어가서 어? 옥상인데?
何？上等だ。
일로 와. 어이가 없네. 도끼를 던져? 오늘 말합니다. 투수 지갑 다 털어가겠습니다, 여러분. 보급 먹을까? 보급 가자, 보급 가자. 오! 오, 애다! 애다! 오, 오. 어디야? 산 위인가? 걱정 마, 친구. 내가 도와줄게. 내가 도와준다 했지. 내가 도와준다 그랬지? 내가 도와준다 그랬지? 날 죽이려고 그래? 아직 살아있네요? 아, 그게 아니지. 질문이 틀렸지. 왜 아직 치킨 안 먹었지? 로 정정해주세요. 질문이 틀렸어. 저쪽에 하나, 내 뒤에 하나. 저기 있다.
애답이라 아프지. 야, 너 피 빨아. 난 갈게. 올려 하지 말고 거기 있어. 응, 거기 있어, 친구야. 거기가 네 몇 자리야? 거기가 너 몇 자리라 했어. 나오지 마. 나올 생각하지도 마. 꿈도 꾸지 마. 히히히, 죽었땅. 다른 애가 싸 죽여줬어. 친구야, 3킬만. 나 말고, 나 말고, 나 말고, 나 말고, <laughs> 나 말고.
안녕하세요.
후후. 못 맞춰. 쏙, 쏙. 응, 못 맞춰. 쏙, 쏙. 응, 못 맞춰. 쏙. 난 맞췄어. 들어가. 피 빨어. 아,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? 쟤를 죽였어야 되는데. 한 명. 하나 더 있고. 하나만 더 찾으면 돼. 한 놈만 더 찾자. 제발. 거 있구나. 그렇지. 친구야, 너가 잘하고 있어. 너가 최고야. 너네끼리 싸워. 나 빼고. 너네끼리 싸우라고. 너네끼리 싸우라고. 아, 제발 부탁이야. 너네끼리 싸워. 고맙다. 고맙다, 연마. 뭐야, 이걸 봤어? 얘 이상해. 얘는 핵이야. 얘는 핵이다. 핵이야, 핵이야. 아, 몰라. 아무튼 핵이야. 아, 몰라. 아무튼 핵이야. 그래, 리플레이 보자. 아니야, 이거는 중립을 받고 봐야 된다고. 아, 이거는 핵이다. 이거는 핵이다. 귀여워. 근데 한번 슬쩍 봐. 위치를 슬쩍 보죠. 얘 시선에선 지금 보이지도 않았는데 여기서 M16으로 바꾼 다음에 쏴.
아, 이거는 빼박 핵이다. 위치를 확인해. 나머지 어디 있는지. 그리고 한 번에 저기 있다는 걸 알고 쏴. 그것도 뚝배기를 두 대로. 요거 수빈이도 보고 도끼도 보고. 와, 뚝배기가 게다가 또 맞았어. 여기서 두 대. 저렇게 쐈는데. 아주 자신감 하나가 넘치네요. 아주 그냥. 와, 이거는 여기 좀 넘겨서.
진짜 다 알고 시작하네.
여기서는 보였으니까 알 수가 있어요. 여기선 보였으니까.
와, 에임 고정돼 있는 거 보소.
얘가 여기서 연막을 던져. 저렇게 던지면은 자기한테도 안 보여서 불리하거든?
그러네.
만약에 내가 갈 곳이다 하면은 내 길을 이렇게 딱 해서 할 수 있는데, 봐봐요.
지가 왜 들어가 여기에. 너무 이상하다. 알고 쏘네. 그리고 위치.
알고 쓰네. 봐봐. 나는 보였다 쳐요. 여기서 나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살짝 보였을 수 있어. 이렇게 보였어. 그러니까 이거 그럴 수 있어. 근데 얘는 보이지도 않았는데 견착으로 저렇게 쏜다고?
게다가 견착도 에임이 안 흔들려.
아, 이거는 진짜 배그 이래서 못 해먹겠습니다. 아, 저런 애들을 상대로 3등을 했다 그래도.
야, 진짜.
아,
와, 근데 최근에 한 것 중에 제일 많이 올라갔네?
뭔 소리야 형. 나 어제도 치킨 먹고 그랬잖아.
그랬어?
응, 방송 끝나고 했을 때.
그냥 치킨 시켜서 처먹은 거 아니고?
아니야, 조용히 해. 이게 딱 분위기 탔는데 지금, 딱 이 실력이 한껏 300% 이렇게 딱 올랐는데 거기다가 왜 찬물을 끼얹고 그러지?
알았어, 갈게. 안녕.
갈 거야? 아, 형 오랜만에 캐빗 듀오 보여주자. 내가 형 오늘 치킨 먹여줄게. 오늘 진짜 필이야. 약간 이 배그신님이 오늘 딱 강림했어. 오늘 어제 푹 쉬어가지고 일단 살아남는 게 중요해요, 여러분. 뭐야, 누구 내려왔는데?
뭐야? 총 아직 없는데? 뭐야, 괜찮아?
얘 총알 없다, 형. 살려줘. 내가 못 들어가고 하고 있어. 아, 얘 나 죽인다.
알았어, 가고 있어.
아, 나 죽인다. 형, 아! 괜찮아, 형. 치킨만 먹으면 돼.
아, 내가 어떻게 너 없이 치킨을 먹냐?
형! 형 킬당 2,000원이야. 그리고 형 할 수 있어. 온다, 온다.
어, 야, 누구 왔어? 뭐야?
문 앞에 왔다. 형, 피해!
아, 그리고 저기에 문이 있는 줄 몰랐다, 나? 저 집에?
저기 문. 아니, 눈앞에 눈이, 아, 눈앞에 눈이 있어?
머리에.
문 앞에 눈이 있는, 아, 눈앞에 문이 있는데 그걸 못 보나? 저 왼쪽, 오른쪽에 뛴다. 두 명. 65도 마을.
한 대. 자기장 밖이야.
두 명이야?
두 명. 하나 오른쪽으로 돌았거든?
오른쪽으로 돌았다고? 바로 여기 있네. 바로 여기 능선 뒤에 있다.
응응.
뭐야. 나 누가 아는데, 지금? 지금?
형.
내가 너 쪽으로는 좀 가야 될 것 같은데?
일로 와. 내 연막 깔았어.
아,
하나 기절.
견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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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견제. 아!
다 컷.
나이스. 좋은 미끼가 되었다. <laughs>
<laughs> 오케이. 나 따라와요.
아, 여기 있는데? 100% 있는데?
일단 무시. 우리가 안 좋아. 위치가 안 좋아.
너 어디야?
오이씨. 뭐야 이 변태는.
오씨. 오케이, 나이스. 뒤에서 쏜다. 뭐야?
불.
뭐야, 뭐야. 불 왜 붙었어?
산 능선에 있다. 능선에 있다. 아.
어디야? 아, 양각이야, 우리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내려와.
나 죽는다, 죽는다. 아유, 아유. 안 돼!
안 돼! <laughs> 몰라, 몰라.
발소리 들어. 왔다. 아, 까비.
와. 아, 죽일 수 있었는데.
아, 요건 아깝다잉.
아, 까비. 그래도 나 멋있는 장면 하나 만들었어.
잘하고 싶어.
<laughs>
감독님, 배그가 하고 싶어요.
포기하면 편할 거야. 아무튼 진짜 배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